네. 이번에는 어 이제 회사 측에서 좀 요청 사항이 들어왔어요. 다양한 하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하트, 알고 계신 하트가 어떤 게 있을까요?
다양한 이런 거는 이제 세윤이나 상혁이가 좀 잘 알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더 많이 알아요.
네.
그럼 일단은 오!
아, 공부를 해왔어요. 오.
해줘.
그 정도는 아닌데.
아, 그건 아니야?
네.
아, 찾아보고.
그럼 하나씩, 네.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면 저희가 따라할게요.
아, 제, 제가 하면요?
네.
뭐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보라트 이런 거.
보라트.
어떻게 봐야 돼?
일단은 왼쪽부터 그럼 하겠습니다. 가운데, 오른쪽. 그럼 또 이제 무슨 하트 할까요?
손가락. 아, 제가 많은 걸 준비한 게 아니라 혹시 다른 거
손가락 하트.
아니, 괜찮아요.
주시면.
아무거나 하세요. 네.
그러면 이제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누나가 누나가 또
네.
어디 뭐
어디 보고 계세요?
자, 왼쪽.
네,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가운데, 오른쪽. 네. 다양한 하트. 네, 또 그럼 이번 지연 배우님 그럼.
네?
상혁이가 하나.
어, 저 잘 몰라서.
어깨 하트 어때? 어깨 하트.
어깨 하트 뭐예요?
오.
거기 있어요?
<laughs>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 볼을 이은 어깨 하트.
그냥 우리
아, 뭐 만든 거야?
오.
어깨.
<laughs> 어깨 하트 왼쪽부터.
<laughs> 진짜.
이런 게 있어요? 아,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건.
네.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자, 어, 아.
네, 그럼 마지, 마지막으로 상혁이 포즈 하나 하고 하죠.
네.
저는 어, 어, 다섯이서 같이 만들어.
어? 어?
네, 어떤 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아, 뭐 이런
네.
이렇게.
하트.
어.
네.
아, 어려운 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가운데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어, 이렇게?
저희가 동그라미를
위에, 위에 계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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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렇게.
우리 위에 아래요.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일단 밑에 배, 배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돼요? 아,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어. 네, 네,
이렇게.
아.
네.
그럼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맞아, 맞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지금 하트, 하트 맞아요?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팔을 팔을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어, 양쪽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호승 배우님이 이렇게.
아, 앞으로 나와 주실래요?
아, 제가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붙여야겠네요, 그죠?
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요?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한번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 잠깐만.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지, 지연 배우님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상혁 배우님 이렇게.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어, 어, 그러네.
어,
아,
어, 살짝 이- 아니 상혁 배우님 살짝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지금?
하니
지금 됐어요?
얼굴 이렇게 된 건.
얼굴이 안
됐어요?
이걸 찍어서 올려주세요. 궁금하네요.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된 건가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아, 네.
포토타임.
포토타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네. 더 찍으세요, 더 찍으세요. 네. 편하게 찍으세요.
네. 이제 포토타임을 마무리 삼, 이, 일 하도록 하겠습니다.